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아, 여름능이버섯 어, 개척 산행을 나왔습니다. 아, 여름능이 전문가들 형님들한테 배워서 어, 여름능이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 천천히 아, 발품 팔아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어, 땅이 상당히 미끄러운데 조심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또 아, 가을능이 아, 나는 그런 분위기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런데 아, 이런 데서는 또 가을능이가 나오고, 또 여름에는 또 어, 약간 또 습하기도 하고 어, 그런 선선한 지역에서 어, 붙는 것 같습니다. 어, 자세히는 모르는데 아, 그런 곳에서 붙는 것 같습니다. 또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비 온 후로 어, 능이버섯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어, 버섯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 여름 버섯들이 어, 땅느타리 버섯들이 좀 나중에 올라오고, 어, 그리고 또 싸리 버섯들, 어, 그런 버섯들 채취 가능한 버섯들이 어, 보일 것 같습니다. 아, 또 한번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표고버섯이 어, 이렇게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아, 요 표고버섯 한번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물 먹었는데, 아, 지금, 아, 먹을, 먹을만 합니다. 이거 아주 딱 좋습니다. 이거. 아, 표고버섯도 어, 지금 발생하고, 어, 지금 능이버섯도 어, 이렇게 먹기 아주 좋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도 이렇게 표고버섯이 어, 이렇게 두 개가 올라왔습니다. 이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어우, 아주 깔끔합니다. 이번 비로 인해서 이렇게 또 표고버섯이 이렇게 성장을 했고, 어, 전에 나왔던 것은 이렇게 노균화가 돼서 어, 죽어버렸습니다. 여기 이것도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야, 지금 A급입니다. A급 표고버섯. 자, 여기도 있고, 아, 여기 아래에도 어, 이렇게 있어서 세 개. 아, 이렇게 세 개 좋습니다. 아주. 야, 표고버섯 대박입니다 오늘. 자, 여기는 또 이렇게 식용할 할 수 없는 여기 버섯들이 아, 이렇게 올라왔고요. 아, 요 나무에도 이렇게 아, 버섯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환경이 버섯들이 아, 성장하기 아주 좋은 아, 조건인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고 그래서 아, 이동하면서 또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아, 우중 산행하면서 어, 드디어 아, 엄청난 크게 여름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와, 오늘 야, 이렇게 혼자서 아, 여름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야, 크기가 상당히 크기, 크기인데요. 지금 아, 비를 맞아서 어, 위에는 어, 지금 맨들맨들합니다. 와, 여기 여름능이가 있고, 여기 지금 유생이 지금 이렇게 어, 작게 여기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 동전 크기만하게 이렇게 여름능이가 올라오고 있고요. 어, 여기는 다 성장을 했습니다. 야, 오늘 아, 한참 고생을 했는데 아, 오전에 비 오고 해서 지금 아, 비를 홀딱 맞았습니다. 자, 옆으로 또 이동하면서 요거 채취하고 또 한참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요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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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가, 야, 엄청납니다. 지금 비를 맞아 갖고 어, 이렇게 무게가 엄청납니다. 야, 대박입니다. 야, 어, 이거 하나 갖고서 한번 또 이동하고, 어, 저거는 어려서 저거는 놔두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엄청납니다. 와, 드디어, 야, 한참 헤매다가, 아, 드디어 어, 엄청난 크기의 여름능이 어, 발견했습니다. 야, 크기가, 야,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야, 손바닥, 머리, 머리보다 더 큰데요. 와, 이거 비교를 한번 해드려야겠습니다. 이 크기가, 와, 야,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와, 이렇게 큰 능이버섯 처음 봅니다. 아, 비가 맞았는데도 어우, 아주 탱글탱글하고 아주 A급입니다. A급. 야, 어, 이거 하나만 지금 발견되고, 어, 주위에는 안 보이는데, 와, 이거 하나가, 아, 키로가 나가겠습니다. 아, 요거, 와, 대박입니다. 어, 선무당에 사람 잡는다고 오늘, 어, 대박치는, 어, 산행이 되겠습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아주. 자, 이거 엄청난 대물능이, 어, 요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청 커갖고 두 손으로 한번 채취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와, 우와, 어우, 어우, 야, 어우, 크기가, 와, 대박입니다. 이거, 어우, 영상에 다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와, 대물입니다. 아우, 무섭습니다. 아주. 야, 어떻게 능이가 이렇게 큰 게 발생하는지, 와, 엄청납니다. 대물입니다. 대물리. 와, 아, 요거, 어, 챙겨서 한번 이동하면서 또, 어, 능이버섯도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능이버섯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능이버섯이, 아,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큰 능이버섯 진짜 처음 봅니다. 진짜. 아, 태어나서 진짜 처음 보는데, 아, 무게도 엄청납니다. 한 이 킬로그램 돼 보입니다. 야, 요거 채, 채취한 거 요거 들고 다른 곳으로 가면서 또, 어, 버섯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어, 오늘 대물, 어, 여름능이도 발견하고 오늘 대박나는 하루였습니다. 아, 오늘 오전에 뭐 비가 많이 와갖고, 어, 산행하는데 좀 힘들었지만은, 어, 이렇게, 어, 좋은 결과물도 얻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